인사해야지.
아, 안녕하세요, 강님.
<laughs>
<laughs> 아이고, 괜찮으신가요?
아, 요즘에 제가 기침이 계속 나와서 컨디션이 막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에요. 요즘 감기가 사실 유행인가? 당신이 알잖아.
네, 아, 그렇죠.
<laughs>
감기 요즘 유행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번 주 혹시 한국 시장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아, 그쵸. 우리가 주간증시를 위한 보고서도 만들고 촬영도 하는데, 오늘은 약간 새로운 포맷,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해보기 위해서 가볍게 제가 이슈를 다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중국이 코로나 봉쇄를 우리가 풀기 시작하면서 감기약 대란이 또 터졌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재기 현상도 있었고, 우리나라도 이에 대비하기 위해서 식약처, 그러니까 열여덟 개의 제약사들한테 긴급 생산명령을 내리면서 원료의약품 관련주들이 이번 주 굉장히 강세였잖아.
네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중국 봉쇄 완화, 그리고 우리가 저번 주에도 다뤘던 reopening, 이제 그런 이제 한국 주식 시장에서 막 상장되어 있는 중국 주식들이 굉장히 또 강세였고, 그래서 시세는 항상 연속성이 있다는 거, 이제 그런 것들을 또 이런 데서 볼 수 있지.
음, 음.
그리고 해상 운송 물동량 확대, 막 이런 기대감이 막 피어오르면서 해운, 해운 관련주들이 막 상승을 일으켰고, 그리고 아, 나 진짜 아바타 보러 가야 되는데 <laughs> 어제 개봉한 이제 아바타 투 그 부분이 굉장히 흥행하다 보니까 중국 오티티 플랫폼에 우리나라 드라마 유명한 거 있잖아, 슬기로운 의사생활, 그게 이제 방영될 거라는 이제 예고 때문에 배급사들이랑 계열사들이 주가가 확 또 강세였던 이슈가 있었고, 그리고 네이버 웹툰 한 번씩은 또 본 이 <laughs> 외모지상주의, 한국은 이게 거의 깡패지.
네네. 그쵸.
그래서 애니메이션으로 넷플릭스에 뭐 공개될 수 있다, 막 이런 이야기들이 또 나오면서 웹툰 관련주들이 이번 주도 강세였다. 콘텐츠가 확실히 요즘 대세인 것 같긴 해. 우리도 만드는 입장이지만 오티티 안 되나? <laughs> 그리고 국내 기업들이 그 빌 게이츠가 자주 하는 거 있잖아. 소형 모듈 원전 투자를 이제 검토한다는 소식들 때문에 원전 관련주 그것들도 이제 이번 주에 흐름이 굉장히 좋았지. 어저께 뭐 미국 에프오엠씨가 또 있었고 기준금리가 오십 비피 올랐는데, 그 인상할 거다라는 이제 그 내용은 사실 시장 참여자들이 원래 예상하던 범위였기 때문에 항상 예상된 내용은 영향이 별로 없잖아.
그쵸.
마법의 단어 선반영. <laughs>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시장 영향 미미했고, 그렇다면 오늘 또 마침 두 번째 바이오 제약 이야기를 안 다룰 수 없잖아. 근데 원래 준호는 직업이 약사. 내 지금 투자에 미쳐가지고 <laughs> 우리 회사에서 리서, 리서치하고 있잖아.
아, 네, 그렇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는 리서치 자료는 약사 출신의 최준호가 만드는 자료고, 그리고 바이오 제약 쪽은 거의 일 티어다 <laughs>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묻고 싶은 거, 바이오 쪽은 사실 준호님이 훨씬 더 전문가이기 때문에 바이오 제약주들이 이번 주에 제가 강세라고 우리 봤잖아요.
네네.
그래서 감기약 품귀 현상이랑 어떤 식으로 관련이 있는지 한번 알려주실 수 있나요?
감기약 품귀 현상이 어느 정도 영향은 있었겠지만 다른 이슈도 거기에 한몫을 했거든요.
네.
어, 먼저 감기약 대란부터 이야기를 드려보자면, 지금 중국에서 with 코로나로 전환되고 있고 그 과정에서 해열 진통제랑 항생제가 엄청 부족한 상태에 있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재기도 일어나고 대란인 상태인데, 그리고 또 중국이 사람이 워낙 많기 때문에 어, 십사억 명 아닌가요?
지금 몇 명이죠? 한 이십억 명 됐을 것 같은데.
아, 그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정확히 모르겠네요. <laughs> 그리고 또 하필 시기적으로 겨울이 찾아와서 한파가 시작되고 있고 일반 독감도 겹치면서 해열 진통제 수요가 지금 끝도 없이 오르는 상태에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 식약처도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서 타이레놀, 아세트아미노펜 제제에 대해서 긴급 생산 명령을 내렸고요. 그게 이제 양으로 따지자면 월평균치 대비 오십 퍼센트를 더 생산하라고 명령한 거라고 해요. 그리고 많은 제약회사들 입장에서는 지금 또 명령 때문에 생산 설비를 왕창 늘렸다가 결국에 피크가 지나가고 나면서 공급 과잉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불만도 많고 걱정도 많은 상태인데, 그래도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코로나 대유행했을 때 타이레놀 부-, 부족을 겪었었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식약처에서 공중보건 위기 대응에는 의료제품 긴급 생산 명령을 내릴 수 있게끔 규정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결과 제약회사들은 억지로라도 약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에 처했고, 그래서 항생제랑 해열제의 원료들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화일약품, 한국유니온제약, 그리고 경보제약 등의 회사들이 주가가 크게 올랐습니다. 근데 바이오 제약 섹터가 전반적으로 오르-, 올랐던 거는 감기약 대란 말고도 다른 더 큰 이슈가 있었어요.
어, 그래서 어, 방금 앞단에서 저는 재밌었던 내용이 바이오 제약 쪽에도 이런 순간적인 수요, 일시적일 수 있는 수요의 증가로서 사실 공급망을 확대하는 이런 이슈는 제조업에서 많이 등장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런 뭐 자동차나 뭐 조선이나 막 그런 모든 산업에서 나타나는 이 현상들이 바이오 쪽에서도 일어날 수 있고, 근데 그걸 강제성을 부여해서 주식이 또 이렇게 오르는 회사들이 많다는 거, 뭐 굉장히 흥미로운 내용인 것 같고요.
네.
이야기를 이어서 나가보면, 그래서 어떤 이슈가 이제 감기약 대란 말고 있었는지 한번 알려줄 수 있나요?
음. 어, 민우님께서도 다 아시겠지만 코로나 백신 제조사 중에 뭐 화이자, 아스트라제네카, 모더나 다 들어보셨잖아요.
네.
그 중에서 이제 모더나라는 기업이 메신저 알엔에이, 즉 엠알엔에이로 약을 만드는 연구를 계속 해왔었고, 그, 그것 때문에 코로나가 터졌을 때 엄청난 수혜를 본 기업이었어요.
네.
근데 그 모더나가 이번에는 암 백신을 실험하고 있고 그 암 백신의 임상 이상 결과가 대단히 좋았다, 이런 소식이 화요일날 공개되면서 모더나 시가총액이 팔, 구십 조에 달하는 덩치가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가 오를 정도로 큰 이슈였습니다. 모더나가 엠알엔에이 기술을 피부암 환자의 항암제랑 병용해서 흑색종이라는 암 수술을 제거했던 적이 있던 사람한테 병용 투여했더니 항암제를 단독으로 투여했을 때랑 비교해보니까 재발 위험이랑 사망 위험이 사십사 퍼센트나 감소했다. 그래서 이 결과를 보고 모더나의 씨이오인 스테판 방셀도 이 결과가 되게 고무적이다 라고 표현을 했을 정도였고요. 점점 기술이 발전하고 공중위생이랑 보건 같은 환경, 환경들이 개선되면서 사람들 평균 수명이 늘어났잖아요.
네.
그래서 주요 사망 원인은 이제 암이 포함되고 있고 항상. 그래서 코로나 백신을 만들 때 사용되었던 엠알엔에이 백신 기술로 많은 환우분들이 고통받고 있는 암 사망률을 낮추고 재발 위험을 줄인다고 하니까 정말 대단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흥미로운 내용이고, 바이오주 대란 때 임상 이상 통과했다, 이제 삼상 심사받고 있다, 뭐 이러면은 주가가 세 번, 네 번 일주일 내내 상한가 갔던 막 그런 기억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인 대부분 규모가 작은 바이오주들, 제약주들이었는데 이런 팔, 구십 조짜리들도 그렇게 이십 퍼센트로 오를 수 있는 사건들이 있구나. 근데 그건 굉장히 규모가 크고 지금 시대적으로 큰 시장을 가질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팔, 구십 조짜리인데 이십 퍼센트가 오르는 또 이런 사건들이 있다는 게 굉장히 흥미로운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근데 모더나는 사실 외국 기업이지 않나요?
맞죠? 외국 기업이죠?
근데 이게 한국 기업들이랑 이제 한국 주식시장에 또 어떤 영향을 줬다고 하는지 한번 궁금한데 알려줄 수 있나요?
그럼요.
<laughs>
<laughs> 한국 증시랑 기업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 이제 코로나 유행했을 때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 모더나의 그 코로나 엠알엔에이 백신을 생산, 위탁 생산했던 경력이 있던 기업이기 때문에 유명하고, 그 외에도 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라든지 녹십자라는 기업들도 엠알엔에이 의약품들의 기술 개발을 하기 위해서 엄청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감기약 대란에서 봤던 것처럼 엠알엔에이 약을 만들 때도 거기도 들어가는 원료가 있겠죠. 그리고 핵심 가공 기술들을 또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도 이번에 그래서 같이 주목을 받았단 말이에요.
음,
대표적으로는 엠알엔에이를 만드는 재료가 되는 올리고뉴클레오타이드라는 성분을 만들어내는 파미셀이라는 회사가 있었고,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엠알엔에이 약물들은 약품으로 가공되기 위해서 파이브 prime capping 기술이라든지 그리고 엘엔피, lipid nanoparticle 코팅 과정 이런 기술들을 거쳐야 되는데, 그런 관련된 기술들을 보유 중이었던 에스티팜이라는 회사도 되게 시세가 크게 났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회사들이 주가가 쭉 올라오면서 바이오 제약 섹터 전반적으로 온기가 한번 돌았던 걸로. 네.
어, 굉장히 흥미롭네요. 지금 준호님이 얘기해 주신 내용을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사실 모더나의 주식 이십 퍼센트가 올랐다라는 내용을 우리가 미국 시장 마감할 때 봤어요. 근데 내가 엠알엔에이 기술과 관련되어 있는 바이오 제약 섹터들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 그러면은 장 시작할 때 굉장히 거래를 이 시세의 연속성을 또 예상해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것들이잖아요.
맞습니다. 제가 아마 출근을 안 했더라면 <laughs> 집에서 열심히 어, 재미 좀 봤지 않았을까.
그렇죠. 한탕 했겠죠? <laughs> 그렇죠. 그런 것들을 우리는 리서치 보고서에 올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 보시면 좋습니다.
그쵸. 예. <laughs> 많이 봐주세요.
<laughs> 네, 바이오 제약 쪽은 또 꽉 잡고 있기 때문에. <laughs> 그러면은 이번 연구 결과가 또 어떤 이제 파장을 몰고 오게 될지, 그리고 엠알엔에이라는 이제 백신 기술이 의약품 시장의 주류 형태로 잡을 수 있는지에 대한 준호님이 이제 생명과학을 또 전공했기 때문에 한번 의견을 저는 실제로 궁금해서 들어보고 싶네요.
어, 아직 엠알엔에이 백신 기술이 어, 기술적인 한계들도 있기는 있어요. 뭐 영하 팔십 도에서 냉장 보-, 냉동 보관을 해야 되고, 그 어쩌니 저쩌니 단점들도 아직 있고 극복해야 될 게 있지만은, 산재에 있지만, 분명히 우리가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만들어졌던 모든 백신들이 몸에 침입하는 병원균이랑 바이러스들을 약하게 만들거나 죽여서 직접 주입했던 형태였거든요. 근데 이제 엠알엔에이 백신이라는 개념이 도입되고 나서부터 패러다임이 변해가고 있고, 그리고 또 약이라는 거는 그 목적상 치료 효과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가장 효율적인 의약품 형태로 엠알엔에이 백신이 좋다라고 결정이 난다면 바이오 제약군 산업군 전체에 미치는 파장이 정말 크겠죠.
음. 음.
그래서 바이오 제약 산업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엠알엔에이 기-, 백신 기술 외에도 대형 제약사들이나 생명과학 공학 기업들이 어떤 연구를 진행 중인지 미리 파악하고 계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저도 옛날에 바이오 관련주들을 다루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들이 내부적인 기술, 각 회사들의 기술, 원료에 대한 이해도를 요구받기 때문에 옛날에 그 셀트리온에 대한 이제 회계 처리 방식에 대한 의견을 제대로 제가 파악하기 위해서 그거에 대해서 리서치를 하는데 굉장히 이제 고충이 있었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제 전문 분야가 그쪽에 당연히 아니고 전 직업이 투자자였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로웠는데 준호님한테 이렇게 딱 이야기를 들으니까 엠알엔에이라는 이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고 많은 약의 형태로 아까 우리가 그 모더나의 항암제랑 이제 결합해서 새로운 형태의 결과를 도출해내고 있다. 그래서 엄청나게 구십 조짜리가 이십 퍼센트 올랐다라는 내용으로 이제 연장선에 들어가 버렸는데, 그만큼 많은 이제 약들한테 들어갔을 때 효과적이라면 이건 어마어마한 시장이 열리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맥락을 제가 받아들이게 된 것 같은데 괜찮은 건가요?
맞습니다.
<laughs> 이해, 이대 제가 이해한 내용이 맞는가요?
<laughs> 어, 그쵸. 이게 주류 기술로 굳어지게 된다면 그로 인해서
그런 식으로 산업이 재편될 가능성이 있다.
재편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그 관련 제약사들이랑 생명공학 기업들의 연구 내용을 볼 필요가 있다.
네.
이쪽 분야에 투자한다 그러면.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의학계에 있는 분들이 이쪽 관련해 투자를 많이 하시는 것도 그럴 수밖에 없네요.
음, 그,
유리한 이점이네. 네.
근데 사실 바이오 제약 쪽에 몸담고 있으면서도 바이오 주식으로 많이 날리신 분들도 <laughs> 정말 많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 대표자의 신뢰를 보고 투자하는 경우가 가장 <laughs> 많이 있었죠. 저도 경험을 맨날 해봤는데.
어.
<laughs> 그러면은 준호님도 실제로 제약회사들한테 투자를 해본 적이 있, 있나요? 있겠죠?
아, 저는 사실 아직까지 정말 우습, 정말 웃기지만, 스스로도 웃기지만, 어, 바이오 주식을 제대로 투자해 본 적은 사실 아직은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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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부하고 리서치하고 동향을 파악하려고는 노력은 하고 있지만, 정말 웃기게도 제가 주로 투자한 <laughs> 영역은 어, 뭐 중공업 이런 거 <laughs> 관심 가지고 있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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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자기 영역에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투자를 안 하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음, 또 약간 되게 동감됩니다.
어. 네, 그 이제 불확실성에 대한 오히려 내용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자기 분야에 투자 안 하는 경우가 사실 많죠.
아, 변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실제로 저도 그래서 다른 회사들도 사실 뭐 그거는 전문 분야가 아니고 회사에 대한 이제 분노로서 우리 회사 투자 안 해 이런 <laughs> 그런 이제 뭐 사건들도 <laughs> 가끔 재밌게 있는데, 어, 저는 뭐 자기가 잘하는 분야니까 오히려 거기에 리스크를 많이 지고 싶지 않다. 이제 또 다른 분야에서 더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하는 건 저는 굉장히 좋은 준호님 나이대에서 가질 수 없는 그런 투자 의사결정 방식인 것 같아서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그러면 보통 이 헬스케어 섹터라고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네.
그랬을 때 내년에는 사실 경기 침체 전망이 굉장히 시장에 많이 드러났는데 헬스케어 쪽 사이클은 어떻게 될지 한번 의견을 공유해 주실 수 있을까요?
원래부터 헬스케어 섹터가 불황에도 되게 괜찮은 투자처로 알려져 있거든요.
음.
모건 스탠리가 저성장 국면, 침체 국면에서는 제약 쪽이나 생명공학 쪽 관련주들이 좋은 옵션이 될 수 있다고 표현했을 만큼, 왜 그러냐고 한다면 경기가 안 좋아져도 이제 아픈 사람들은 약을 안 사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게 이제 헬스케어 업종이 필수 소비재로 분류되는 이유일 거고, 뭐 그런 성격 때문에 경기 방어주 느낌도 난다는 주장인 거죠.
어, 저는 선진국 기준 아닌가? <laughs> 가난한 나라들은
가난한 사람들한테는 약도 사치품인 건가요?
그렇죠.
<laughs> 아, 그거, 그런 관점으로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한번 공부 또 해보겠습니다. 어.
이제 국가 지디피랑 헬스케어 성장 사이클이랑 이제 상관관계가 보통 있다라고 많이 이야기하는데 아마 그런 부분에서는 모건스탠리는 애초에 이머징 국가에 정도는 투자하지만 더 아래 국가들한테는 사실 투자를 안 하기 때문에 이런 의견을 내지 않았나라고 대충 의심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네.
<laughs>
그러면은 혹시 제가 다음 이슈 한번 질문 드려도 될까요?
네, 준호님 턴.
아, 제가 요즘 관심 가지고 있는 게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 관련해서 많은 회사들끼리 동맹을 맺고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어, 그쵸. 사실 이차 전지 관련 기업들이 폐배터리 사업을 위해서 최근에 이제 다른 기업들이랑 파트너십을 맺거나 합작법인을 세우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지 않게 일어나고 있는데, 그 삼성 계열사들 성일 하이텍이라는 폐배터리 재활용 전문 기업, 이제 그쪽 지분을 많이 갖고 있는데요.
음.
근데 이차 사업전지 사업을 영위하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 회사가 사실 성일 하이텍과 조인트벤처를 설립하기로 합의했다.
음. 아하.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고, 엘지그룹은 또 고려아연 자회사인 캠코 쪽이랑 합작법인을 세우고 있고, 현대글로비스 쪽이랑 폐배터리 재활용 실증 사업이라는 것도 사실 추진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리고 또 라이사이클이라는 캐나다 폐배터리 재활용 업체 지분도 육백억 원어치 확보를 했다.
음.
그러니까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금 큰 기업들이 이쪽에 많이 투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리튬 염호 광권 그런 것들을 확보한 포스코 그룹 또한 지에스에너지와 포스코 지에스 에코 머터리얼즈라는 회사를 세웠고, 포스코홀딩스랑 또 성일하이텍은 파트너십을 맺게 됐고, 그래서 이차전지 양극재 사업으로 유명한 회사 엘엔에프, 어, 굉장히 유명하죠.
어. 그렇죠. 유명하죠.
전 에코프로를 샀었는데. <laughs> 그리고 엘엔에프는 사실 두산 에너빌리티와 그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파트너십을 또 맺었다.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폐배터리 사업과 관련된 파트너십, 그리고 투자, 그리고 합작법인 설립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이런 내용에서 순식간에 또 시장 분위기를 파악할 수 있겠죠.
어, 근데 방금 말씀해 주셨던 이차전지 기업들이 왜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에서도 그렇게 적극적으로 나서는 거예요?
이차전지 배터리 제작에 필요한 광물들이 우리가 한참 전에도 많이 이슈가 됐었지만 너무 비싸졌기 때문이거든요. 현재는 사실 리튬 일 킬로그램당 오백삼십 위안 정도라고 이야기되고 있는데 삼 년 전쯤에는 사십 위안, 그러니까 지금 열두 배 정도 비싸진 거죠. 그러니까 리튬이 다른 희소광물이랑 비교한다고 하면은 매장량이 적은 수준은 아니거든요.
왜, 근데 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
어, 근데 그 문제는 사실 배터리에 쓰이기 위해서 이 가공되는 과정, 그러니까 우리가 원유를 추출해도 막 가공하는 과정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기도 하잖아요.
네네.
그런 비용들 때문에 상당한 시간 비용, 절대적인 비용, 그리고 인력도 굉장히 대규모로 필요하다 보니까 막 이런 지하수를 또 끌어올리고 막 증발시키고 남은 리튬을 또 채굴하는 방식 때문에 막 수자원도 이제 고갈시키고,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또 황산 리튬 용액으로 만드는 과정, 이제 폐수의 환경 오염, 막 이런 비용들이 중국 내부에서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다. 환경 <laughs> 부분에서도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있겠죠. 그래서 세계 리튬의 이제 사실 전체 매장량의 육십 퍼센트는 남미 볼리비아, 이제 우유니 사막 그 유명한 나라 있잖아요.
그쵸, 그쵸.
칠레, 그리고 아르헨티나 이쪽 주로 남미 국가에 많이 몰려 있는데, 중국 내부에는 사실 전체 리튬 매장량에 발견된 것까지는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 규모가 생각보다 장난이 아니다. 그 남미 국가에서는 아직 이걸 채굴할 시스템이나 제조 공정이 아직 갖춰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그런 의심을 해볼 수 <laughs> 있는데.
근데 지금 그 리튬 가격이 그렇게 비싸졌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제가 알기로 이차전지는 리튬 인산철 그 엘에프피 말고도 니켈, 코발트, 망간 이 삼원계 배터리도 있, 다고 알고 있는데, 그러면 그 니켈, 코발트, 망간 배터리로 대체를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어, 굉장히 좋은 저는 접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하지만 니켈, 코발트, 망간 이 삼원계 배터리 생산에도 사실 리튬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전기차들의 단가 경쟁에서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이제 배터리 가격이라는 이 점 때문에 사실 조금 이제 최근에는 이 부분이 이제 대두되고 있죠.
어.
비싼 이제 코발트 대신에 철을 사용하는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의 가격이 더 저렴해지기 때문에 주류 완성차 기업들, 최근 테슬라도 이쪽으로 많이 전향을 하고 글로벌 기업들 이제 이쪽으로 많이 치우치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다 보니까 엘에프피 배터리의 적용 범위가 굉장히 지금 확대되는, 저 배터리 주식 처음 <laughs> 투자할 때만 해도 이런 상상을 못했는데 시장 분위기는 그 정도로 예측할 수 없이 바뀐다는 거죠.
어, 그런데 그 이차전지 제조사들도 분명히 그 리튬 수요가 증가할 걸 미리 알았을 거잖아요. 근데 왜 이제 와서야 갑자기 파트너십 맺고 합작법인 세우고 열중하는 건가요?
그쵸. 사실 아마 이 년 전부터 그 중에서도 특히 리튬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했었기 때문에 각자 대비를 하려고 노력을 안 하지 않았, 않았을 거예요. 근데 최근에 사실 중국 리튬 업체들이 세 곳 정도 이제 셧다운 됐다고 기사가 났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회사라고 하면은 융신신에너지, 안중주식, 막 항롱다라는 회사들의 공장에서 나오는 이제 폐수들 때문에 지역 주민들이 그 식수가 오염되고 있다.
어.
이제 그런 내용들이 밝혀지면서 환경보호국에 막 이런 제재를 받고 조사를 받고 있다. 그래서 이런저런 이슈들, 이제 공급망이 불안해질 때마다 이차전지 회사들은 얼마나 사실 불안하겠어요.
네네.
자기들 사업에 가장 많이 쓰이는 원료들의 가격이 엄청 미쳐 날뛰게 생겼으니까. 그래서 포스코는 사실 아르헨티나 염호의 조광권을 인수해서 직접 조달하고 가공까지 하겠다, 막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고, 그렇지 못한 회사들도 재료의 안정적인 수급을 위해서 이제 폐배터리 사업에 나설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근데 그 폐배터리 재활용 기술이 얼만큼이나 실용성이 있나요? 많이 못 뽑아내면 어차피 의미 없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 성일하이텍이라는 회사를 이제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네네.
삼성이 지분 투자도 했고 에스케이랑 뭐 합작법인도 세우고, 그게 성일하이텍이 현재 국내 일 위의 이제 폐배터리 업체로 꼽히고 있기 때문인데, 성일하이텍의 특징을 보면은 니켈의 경우 구십오 퍼센트, 구십육 퍼센트, 그리고 코발트의 경우 구십육 퍼센트에 구십칠 퍼센트 정도를 회수할 수 있는 기술이 있다라고 사업계획서에 나와 있는데, 거의 들어간 양을 다시 회수한다.
어, 그쵸. <laughs> 거의 다 뽑아내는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laughs> 거의 뭐 연금술이죠. <laughs> 근데 그 성일하이텍 또한 이 리튬 재활용에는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단 말이에요. 사실 이론상으로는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다고 하는데 어, 실제로는 한참 그 수준에 못 미친다라고 하거든요.
음,
그리고 재활용을 하려면 공장으로 배터리를 다시 가져와야 되잖아요. 그 무거운 걸.
그쵸. 갖고 와야죠.
<laughs> 그래서 폐배터리 물량 확보에도 경쟁이 지금 굉장히 예상되고 있는 시장이고, 오백 킬로그램씩이나 나가는 막 이런 배터리들을 차량으로부터 막 이렇게 해체하고 수거하는 거, 사실 이런 작업이 굉장히 비용적으로 타산이 안 맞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아무튼 사실 폐배터리에서 리튬 회수가 안정적으로 된다면 환경 부담도 줄이고, 그리고 원자재에 대한 공급 부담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다들 이쪽 시장에 앞다퉈서 기술을 개발하려고 현재 그런 상황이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상당히 큰 비용의 투자가 필요한 사업인데, 어, 리튬의 가격이 천정부지로 막 솟구치니까 대기업들이 자금을 이렇게 조달하려고 하고, 왜냐면 자기네 공급망에 문제가 생기면 안 되니까 예, 해야 되는 거지.
네, 받아야 되니까. 그쵸.
<laughs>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시장에서 잘 파악하고 있다 그러면 환경, 정치, 사회 이슈들을 우리가 항상 보고서 리서치의 내용을 포함하잖아. 그런 것들이 이런 내용들이랑 무관하지 않다는 거지.
그쵸, 그쵸.
결국 환경보호국의 제재를 받아서 어떤 조사를 받고 있기 때문에, 셧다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뒤에 공급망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로 연장돼서 우리가 투자를 또 예측해 볼 수 있고 상상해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랑 관련이 없다. 단순 기술에만 치중하면 안 된다 라고 내용에서 우리가 또 한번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죠.
근데 그 리튬이랑 철 광물들의 가격을 계속 follow-up을 하면은 그런 판단을 할 때 되게 유리할 것 같은데 혹시 깡님은 그런 자료들 어디서부터 확인하시나요?
네. 네. 어, 실제로 저도 배터리 주식을 투자할 때 코발트 가격이랑 니켈 가격을 다 <laughs> 점검하려고 맨날 들어갔었는데, 한국자원정보 서비스 홈페이지라는 데 들어가서 우리 가격 전망 지표 탭에 들어가면은 볼 수 있거든요.
아, 어.
근데 그 안에는 뭐 철광석, 원유, 석탄, 우라늄부터 이제 사 차 산업의 우리가 핵심 광물로 떠오르고 있는 리튬, 망간, 니켈, 코발트, 텅스텐 막 이런 것들이 가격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게끔 안내를 해주기 때문에 우리 리서치 보고서에 보면 링크가 있답니다.
음. <laughs> 같이 올라갈 거예요. <laughs>
<laughs> 기승전 보고서. <laughs> 네, 그런 데서 우리가 친절하게 준비를 자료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가서 자료와 함께 이 내용을 들으시면 훨씬 더 저는 양질의 정보를 들을 수 있다.
맞습니다. 많은 양질의 데이터들을 실어서 이제 보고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laughs> 네, 그리고 우리는 항상 쉽게 조금 더 가독성 좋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잖아요.
<laughs> 네, 그쵸.
<laughs> 네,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파이팅하고 있으니까 다음 주에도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깡님, 근데 다음 주 계획은 어떤 게 있으신 건가요?
어, 전 다음 주 계획이요?
네.
<laughs> 별거 없는데요.
<laughs>
<laughs> 저 하루하루 열심히 사느라 다음 주 생각 안 합니다.
아,
하루하루 컨텐츠 고민.
음,
어, 우리가 리서치 어떻게 더 친절하게 쉽게 만들 수 있을까? 우리는 항상 콘텐츠 고민에 빠져있죠.
맞습니다.
오티티 연락주세요.
<laughs>
<laughs> 네, 장난이고요. 네, 다음 주는 또 우리가 더 좋은 컨텐츠들 네, 열심히 준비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어, 오늘도 열심히 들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하고 양질의 데이터들 항상 보고서에 담아서 전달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이 봐주세요.
응원해주세요. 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laughs>
<laughs>